네, 시시각각 들어오는 뉴스들 또 그 안에 숨어있는 아주 미묘한 차이들, 그 포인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자, 이영일 전 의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유, 저희가 영수회담 여쭤보려고 모셨는데 일이 이렇게 터져서 어쩔 수 없이 이 검찰 얘기를 여쭤보는데 양해해 주시는 거죠.
글쎄, 저도 상당히 당황합니다. 주제가 바뀌었다는 말 듣고.
네, 그러나 뭐 국민이 원하니.
예.
네.
<laughs> 자, 채동욱 총장이 사의를 표명을 했습니다. 법무장관이 뭐 검찰총장에 대한 감찰을 지시했다. 사상 초유의 일인데 이거는 사퇴를 하란 얘기 아니에요?
글쎄, 제가 볼 때는 검찰 저 총장에 대해서 감찰을 황교안 법무장관이 지시를 했는데, 지금 이제 검찰이 당면하고 있는 전체 상황에서 보면은 나는 불가피한 조치 같아요. 왜냐하면 이번 검찰이 맡아서 풀어야 할 과제가 우선 내, 이석기 의원의 내란 음모 사건도 있고요. 또 그간 원세훈 국방국정원장이나 뭐 김용판 청장 문제, 이거 검찰이 해결할 과제가 많습니다.
네.
네.
아.
또 그가 여러, 여러 대에 걸쳐서 검찰들이 기피했던 추징금 문제까지를 포함해서 이 큰 문제를 해결해야 할 상황인데, 검찰총장이 계속해서 도덕적 문제로 그 논쟁이, 논란이 계속되고 있다면은 이건 검찰 전체의 상황에 부적절하기 때문에 이걸 방치하고 있는 것은 법무장관으로서 직무태만이겠죠.
음. 그렇죠. 아.
그렇기 때문에 방치하는 것이냐, 진상이 가려질 때까지 놔두었다가 그 진상을 보고 결정할 것이냐, 이런 문제를 고민하다가 법무부, 그 소위 검찰총장의 감독기관인 법무장관이 그냥 수수방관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직무태만으로 느끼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검찰 법무부 자체로서도 이 문제에 대한 자기 입장을 정하기 위해서는 감찰이 필요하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그게 사상 초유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건 불가피한 상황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받아들이고 싶습니다.
네. 아. 근데 뭐 청와대 민정수석실이 사실상 뭐 내사를 해도 되는 일인데 법무부가 감찰을, 법무부가 감찰을 지-, 지금 지시를 내렸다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청와대 의중을 당연히 반영을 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글쎄, 민정수석실이라는 것은 대개 다 임명동의 절차할 때 임명동의 과정에서 그 검, 그 상황을 알아보는 것이지, 이렇게 사건이 터졌을 때는 법무부가 직접 감찰 기능을 하는 것이 정상적인 업무집행 아닐까요?
네. 그래도 청와대의 의중이 좀 반영됐다고 보시나요? 감찰 지시가요?
글쎄, 제가 거기에 대해서는 뭐라고 추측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네.
그러나 어, 현재 전체적인 검찰이 맡아야 할 과제의 수요에 비추어서 법무장관으로서는 불가피한 조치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받아들입니다.
아.
음.
자, 지금 뭐 혼외자 진실 공방, 지금 당사자인 임 씨가 해명 편지를 지금 언론에 뿌리면서 더욱더 증폭이 됐는데요. 내용을 한번 보시면요. 자, 십사 년 전 부산에서 주점을 할 때 손님으로 알게 됐다. 가게 사장과 손님의 관계일 뿐이다.
근데 아이가 커서 채동욱 씨 같은 사람이 되면 좋겠다 생각해서 또 가게를 하면서 이제 뭐 주변 보호도 의식해서 그 이름을 빌려 썼다.
네.
식구들한테. 근데 또 아버지인 것처럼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될 줄 몰랐다. 자, 이게 해명 편지를 보면요. 결국 구십구 년부터 알았다는 얘기고 남의 이름을 함부로 아이 학적부에 썼다는 얘기고 식구들한테는 그 얘기를 거짓말을 했으니 이게 명예훼손감 아닙니까, 이게?
명예훼손이 아니라 사람을 잡을 소리죠.
네.
음, 만약에 아들이 아니라면, 그쵸?
어떻게 그렇게, 아니, 어떻게 그렇게 무모한, 아무리 저 술집에서 영업을 하는 사람이라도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공인의 한 사람을
네. 음.
그래요.
그렇게 이름을 자기 아들 아버지라고 등재를 하고 또 그런 것이 그렇지 않았다고 밝힌다. 어느 국민이 보더라도 이건 그 진실성에 대해서 합리적인 의심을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 아니겠어요?
네.
저 아들 이름이니까 웨이터가 홍길동 쓰는 거랑은 다르죠, 그게.
아,
그렇습니다.
아, 그렇죠.
자기 친아들 이름을 아들의 아버지가 누구다.
네.
그래요.
음.
그리고 그 아들한테도 얘기해줬고 친척들한테도 얘기했다면은 그게 아무리 자기 영업 보호라고 하는 관점이지만은 일반적으로 상상하기 힘들죠.
네. 네. 근데 왜 지금 채동욱 검찰총장은 그 임 씨라는 분한테 왜 내 이름을 아들이 아니라면 왜 내 이름을 도용을 했느냐라고 명예훼손을 걸만도 한데 왜 안 걸고 침묵을 하고 있었을까요?
글쎄, 지금 제가 볼 때는 이런 사건에 휘말리면은 가능한 한 적게 움직이는 것이 피해를 적게 보는 방법 아니겠어요?
아, 그렇군요.
그걸 일찍이 이거 술집 여자하던 사람들과 상대로 해서 싸우고 명예훼손 고소한다면은 그것이 더 검찰총장으로서는 모양새가 더 안 좋을 것 같잖아요?
아, 근데 인사청문회 직전에 임 씨 모자가 이사를 하고 아이도 미국으로 보냈다. 자, 채동욱 총장, 뭐 혼외자 문제는 전혀 사실 무근이다. 지금 나오면서까지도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음. 하지만 지금 이 내용을 보면 아직까지도 의문점이 풀리지 않는단 말이에요.
글쎄, 지금까지 우리들이 뭐 상식적으로 알기는 공인의 말은 중천금이라고 했어요. 근데 지금까지 보아하면은 뭐 하늘 아래 부끄러움 없다 그렇게 말한 사람들이 나중에 재판 받아보면은 전부 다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는 결과도 많았습니다.
네.
그리고 뭐 요새 이 불륜인지 혼외자인지 그 용어가 좀 애매합니다만은 지금 사실은 과거에 정치권에서 그 거명되었던 혼외자들 문제가 대개 사실이었어요.
네.
아, 그래요?
나는 다만 이 채동욱 검찰총장이 지금 주장하는 바대로 그게 사실이 아니기를 제가 바랄 뿐입니다.
네. 아,
네. 근데 이게 의혹이 다 풀리려면 이게 유전자 검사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면 이제 채동욱 씨 뭐 또 그 임 씨 아들 검사를 해야 하는데 이게 또 강제로 할 수가 없대요. 신체 문제라서.
맞아요. 네.
그러면 최 총장이 나서서 설득을 해서 검사하는 게 맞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거기까지는 제가 뭐 추측하거나 어떤 내 개인적인 주장을 내세울 수는 없습니다만은 좌우간 그, 그분이 이번에 사표를 내면서도 자기의 결백을 주장했으니까 그 말이 거짓이 아니고 진실이기를 우리나라 공인 전체의 이익을 위해서 진실이기를 바랄 뿐입니다.
네. 음. 그럼 혼외자와 사생활, 뭐 어떻게 보면 채동욱 검찰총장이 직접 나서서 해결할 일이지, 해명을 할 일이지, 지금 뭐 검찰 조직에 숨어 있다, 뒤에 숨어 있다, 아니면 검찰 조직이 대신 나서서 지금 방어를 하고 비호를 하고 있다라는, 어떻게 보면 검찰 조직을 사조직처럼 이용을 하고 있다라는 지적에 대해서는 지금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글쎄 뭐 사조직이라기보다는 음. 대체로 검찰총장 하면은 대개 그분하고 호흡을 같이 하는 팀워크들이 그 <clears throat> 중요한 보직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서로 억울한 일이 있으면 서로 방어하겠다는 측면에서 협력할 수 있지 그걸 꼭 사조직을 동원했다 그렇게 표현할 수만은 없지 않을까요?
네.
아,
또 그렇게 볼 수도 있군요.
네.
근데 그 국정원하고 검찰의 이제 불편한 관계를 지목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세훈 그 댓글 사건에서, 국정원 댓글 사건에서 모 운동권 출신 검사가 국정원한테 아주 좀 일방적으로 불리하게 수사를 끌어갔는데 검찰 상중부는 요걸 좀 이제 묵인 내지 방조했다 이런 시선이 있는데 그래서 이 혼외자 건을 국정원이 흘린 거 아니냐는 음모론적 관측 어떻게 보십니까?
네.
에, 저는 뭐 그 내용을 자세히는 모릅니다만은 이번에 그 인터넷에 들어가 보면은 수많은 우익단체들이 채동욱 검찰총장이 편파 수사를 했고 좌익들한테 이익이 되는 수사를 했다. 그래서 채동욱 총장 물러가라 하는 프라카드 들고 검찰청 앞에서 데모하는 것도 있고 또 그런 글이 뉴, 뉴데일인가요?
어, 네.
거기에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네.
음,
아마 우리나라 역사상 검찰총장을 상대로 우리나라의 우익단체들이 그처럼 내놓고 공세를 펼친 것도 처음입니다.
네. 음,
음.
또 한 가지 또 재밌는 현상 하나는 원세훈 전 국정원장을 기소할 때 검찰 논고 가운데 그분의 대공 사찰 업무, 소위 대북 적대, 대북 심전 활동을 메카시적인 수법이라고 검사가 그런 표현을 썼거든요.
네. 아, 네.
그런데 지금까지 메카시적 수법이라는 단어는 좌익들이 자기를 방어할 때 쓰는 무기였지 검사가 우리나라 국정원장을 공격하는 무기로 메카시적인 수법이라는 표현을 쓴 것은 저도 초유의 일이어서 과연 그러한 표현이 검찰로서 적절한 표현이었던가, 저는 신문을 보면서 그런 표현이 과연 이 시기에 그게 마치 무슨 운동권 검사가 농구하는 것 같은 그런 표현이 과연 적절한 것인가, 저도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조금 의아하게 생각했습니다.
어, 그러네요. 예. 네. 음. 네. 그 말씀을 들어보면 뭐 국정원과 검찰 내부에 어떻게 보면 약간의 그 미묘한 갈등이 계속해서 있, 있었던 걸로 좀 보이는데, 마침 또 박지원 전 민주당 원내대표가 불행한 검찰 역사가 반복되고 있다. 지금 권력투쟁의 산물로 지금 채동욱 검찰총장이 희생이 됐다라고 오늘 또 트윗글을 남겼는데, 자, 민주당은 당장 뭐 청와대 국정원의 검찰 흔들기가 지금 나오고 있다라고 지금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 들어보면 얼추 이 정치적인 뭐 물타기라고 할까요? 이 채동욱 검찰총장의 혼외자 논란이 정치적으로도 좀 지금 해석이 가능하다라고 지금 보시는 건데요.
글쎄, 그걸 그렇게 속단할 수는 없겠죠. 속단할 수 없습니다만은 우리나라 검찰총장을 상대로 해서 소위 그 우파 단체들이 공공연하게 공격한 일이나 또 검사의 그 논고 내용 보면은 에, 지금 검찰과 국정원의 입장이 그 원만한 관계가 아니다 하는 것을 느낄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다고 해서 이것을 파워게임이다 그렇게 단정할 수도 없는 것 같아요. 어떻든 혼외자 문제가 일단 나왔기 때문에 또 그것에 관련된 도덕성 논란이 계속되고 있고, 그러한 논란 때문에 그 검찰총장이 공정하게 직무를 수행하기에 어려운 환경에 처했다. 그래서 그런 사항을 가지고 좁혀서 봐야지 이걸 권력투쟁이다, 권력싸움이다 이렇게 단정하기도 좀 적절하지 않다.
음,
저는 그런 생각입니다만은.
근데 그렇게 적절치 않은 사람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정치적 해석을 해서 네 편 내 편을 막 가르다 보니까요. 국정원에 불만 있는 분들이 지금 다 채동욱 청장 편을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게 다른 여권 인사나 고위직 같으면 임여인하고 관계 밝히라고 난리가 났을 텐데 음. 조용하고 시시비비는커녕 그냥 편들기로 막 가거든요. 이건 잘못된 거 아니에요?
음. 글쎄, 그것도 과거의 전례에 비추어 보면은 좀 이상스럽죠.
어, 그러니까 그 민주당하고 검찰이 지금 뭐 한 편이 된 것 같고, 지금 청와대하고 국정원이 한 편이고, 지금 완전한 뭐 편가르기식으로 만약에 해석을 한다면 정치적으로 뭐 그렇게 되는 모양인데요.
과거, 뭐, 뭐 과거 같으면, 과거 같으면은 임 씨와 채동욱 총장 간의 관계를 음. 밝히라는 요구가 빗발쳤을 텐데, 예, 그렇게 떠드는 것에 앞장서야 할 사람들이 오히려 침묵하고 있다는 거, 그것도 좀 이번 사건의 관전 포인트에서는 좀 이상한 부분 아닌가, 저는 그렇게
그렇죠. 네. 네.
음, 아.
느낍니다.
그런데 뭐 과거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과거 정치인들 중에서 뭐 지금 뭐 속 편하게 앉아있을 분이 없을 거다라고도 말씀하셨는데 진짜 과거 뭐 유명했던 정치인들 아니면 고위 관료들 그런 분들 사실 그동안에 뭐 혼외자 논란 좀 많지 않았습니까? 근데 음. 과거에는 뭐 허리 아래는 뭐 불문율로 붙이자 뭐 이런 게 좀 옛날에는 관행으로 통했던 것 같은데 이게 뭐 사회가 깨끗해져서 그런 건가요? 아니면 옛날에 워낙 뭐 도덕적인 감각이 뭐 그게 없어서 그랬던 건가요?
과거 일본 정치에서 횡격막 이하의 문제는 다루지 않는다 하는 게 일본 정치의 그 중요한 그, 그 딕텀 비슷하게 있었어요.
네.
횡격막이요. 그 복, 배꼽 부분부터.
횡격막. 이게 가로막 이하의 문제는 거론하지 말자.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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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나 그 혼외자 문제들이 그 많이 거, 거론이 됐습니다만은 대개 다 그것은 사실이었고, 다만 제가 단서를 단다는 것은 우리 공인으로서의 채동욱 총장이 단호하게 자기가 사실을 부인했고 사퇴하면서까지도 음.
네. 음.
자기의 결백을 주장했기 때문에 나는 그 결백을 주장하는 것이 정당하게 입증되기를 바란다는 생각만 가지고 있지,
음.
네.
그, 그 외 다른 추측은 하고 싶진 않습니다.
어. 아, 옛날에 전직 대통령들도 뭐 혼외자 논란 이런 얘기가 있었었죠?
하, 근데 이게, 네.
대개 다 말도 않고 그냥 지나가면서 나 모르는 일이야, 나 관계없어, 그렇게 넘어가면서 적당히 지나갔습니다.
네. 아. 음.
근데 우리 그, 그분들은 다 정치 일선에서 지휘권을 발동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적당히 무마되었는데, 그 지금은, 지금은 이제 공직자이겠어요. 공직자이기 때문에 국가로부터 녹봉을 받고 있는 공직자의 입장과 그냥 자기가 스스로 개척해가고 있는 정치인들 간에는 조금 차이가 있겠죠.
음. 네. 아.
근데 이제 인사검증 얘기가 또 나올 것 같은데, 이게 이 루머를 어디까지 시시콜콜 다 살펴야 되느냐는 참 어려운 얘기지만, 아무튼 이게 만약에 뭐 유전자 검사든 또 누가 밝히든 해서 사실로 나면 인사검증 시스템이 또 도마에 오르긴 하겠군요.
글쎄, 인사검증 시스템이 정권 바뀔 때마다 그 인사검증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 그랬는데, 과연 완벽하게 인사검증할 수 있는 것이 가능할 것인가?
네.
음.
나는 선진국가에서도 간혹 실수는 있어요.
아.
특히 이 혼외자 문제 같은 것은 한 개인이 갖고 있는 누구도 알 수 없는 극비 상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을 적발해낸다는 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죠. 아. 지금 최 총장 이슈로 사실 뭐 오늘 아침에 민주당의 영수회담, 삼자회담 수용 문제 갑자기 좀 묻히는 분위기인데요. 좀 뭐 김한길 대표로서는 약간 안타까울 것 같은데 지금 민주당에서 내놓은 의제를 보면요. 국정원 개혁을 지금 중요 의제로 마침 내놨습니다. 그런데 지금 채동욱 검찰총장 이 사건에 뭐 또 국정원이 또 개입을 한 거냐, 한 거 아니냐라는 지금 의혹이 나오는 상황이라서 민주당의 국정원 개혁 오히려 더 힘받고 더 집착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음. 국정원 개혁의 문제는 원래 그 출발 동기가 국정원의 대선 개입 문제 가지고 문제가 되었잖아요. 따라서 앞으로 정권이 몇 번 바뀌더라도 국정원이 정치에 개입하지 않는 그 원칙을 여하이 제도화시킬 것이냐. 그건 아마 여야가 입장이 같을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분명히 이번에 영수회담에서 합의가 이루어져야겠고, 또 한 가지는 국정원이 맡은 본연의 임무를 제대로 감당할 수 있도록 제도적으로 뒷받침을 해줘야 합니다. 그건 잘 알다시피 우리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분명히 말해서 국가보안법 폐지라는 문제가 논란이 되면서부터 국정원의 대공 기능이 굉장히 약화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나중에 보면 최근에 보면은 가장 필요한 북한 정보도 국정원이 놓치고 있는 부분이 많이 드러났기 때문에 음. 자기가 맡아야 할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국정원 본연의 임무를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는데, 그러나 이번에 이석기 사건 같은 걸 적발해서 그 위험을 차단하는 것은 국정원의 공헌 아니겠어요?
예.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기능은 보호해주고 정치에 개입하는 행위는 다시금 되풀이지 않도록, 그래서 국정원이라는 기관은 정무직인 원장은 정권의 소장에 따라서 교체될 수 있어도 그 내부의 기능만은 항구적으로 국가가 존재하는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안전한 장치를 만드는 것, 이번이 이번에 정상회담, 영수회담에서 다뤄야 할 중요한 과제 아닌가.
네. 네. 근데 지금 보면 뭐 국회, 민주당에서는 국회에 맡겨서 국회 중심으로 국정원 개혁을 하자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음. 지금 현역 의원이 지금 뭐 국가문란으로 해서 지금 뭐 구속이 된 상황인데 과연 국회 정치인들에게 국정원 개혁을 맡겨도 되냐 뭐 이런 지적도 있어요.
다만 국정원 개혁이 내부 부령이랄지 내부 규정, 내부 규정을 고치는 게 아니고 국정원 전체를 개혁하려면은 국정원 개혁 법안이 나와야 합니다. 그 법안의 기초를 누가 했건 간에 반드시 국회의 심사를 거쳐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회가 배제된 국정원 개혁은 없습니다.
음,
나는 그렇게 봅니다.
근데 지금 말씀 듣고 보면 접점이 가능한 것 같아요.
네.
대통령은 국정원 정치 개입 함부로 하면 안 된다. 원론적으로 말씀하고 음. 여야 국정원이 안을 만들면 여야가 그것을 심사하는 식으로 가면 되긴 할 것 같은데 심사 과정에 정치인들이 또 휘두를까 걱정을 하는 거죠.
네. 아니, 근데 문제는 지금 그 우리 국민들이 걱정하는 것도 그렇고 일부 여당에서 걱정 그렇지만은 국정원의 무력화가 국정원 개혁의 목적이 돼서는 안 됩니다.
아.
국정원이 제구실을 하게 해주면서 정치에 개입하는 것을 막아야지 국정원의 무력화를 겨냥하는 것은 그건 적절한 개혁이 아니죠.
네.
그건 개악이죠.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 이제 이영일 의원님의 묘수풀이 시간이 됐습니다. 이제 마지막.
네. <laughs>
이번 영수회담 어떻게 무엇에 초점을 두면은 매듭을 그래도 조금은 풀어내서 국민들 추석 걱정을 덜어줄까요?
지금 국회, 우리 그 이번 국회가, 여야 국회가 국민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추석 선물은 국회 정기국회의 정상화입니다.
음.
그래서 대화 정국을 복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생의 문제에 대해서 응답할 수 있는 여야 관계가 정립되는 것, 이게 가장 바람직하다 아니겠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대통령이 해외 다자 외교 끝내고 돌아온 즉시 저 영, 영수회담을 제안했고 또 야당이 이걸 받아들였기 때문에 거기에 맞도록 야당의 체면도 세워주면서 여야가 협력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드는 것, 그게 소위 말하는 정치력의 발휘 아니겠어요?
네. 네. 음. 아.
이 박근혜 대통령이 그런 의미의 정치력을 발휘하기를 바라고 또 그러한 무드에 야당도 협조하기를
네.
음.
바랍니다.
그럼 민주당이 과연 뭐 청와대가 어느 수준까지 해주냐에 따라서 민주당이 이 사십 일이 넘는 장외 집회를 접고 회군을 하느냐 이게 달려있을 텐데 과연 박근혜 대통령이 민주당이 원하는 뭐 사과, 박근혜 사과, 그다음에 뭐 국정원 개혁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접점을 찾을 수 있을까 의문이기도 한데요.
예, 그, 국민들이 정치, 정치단체라는 것은 어떠한 주장을 내세우더라도 그것이 국민의 마음을 사로잡으면은 군사력 이상의 강한 힘을 갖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한 국민의 지지를 조직화할 만큼 훌륭한 구호를 못 만들었잖아요. 음. 예를 들면 삼 일오 선거를 반민교사로 삼아라. 그 오십 년 전 일을 기억해가면서 야당 구호에 동참할 수 있는 국민이 없잖아요.
네.
또 삼 일오 부정선거 얼마나 독한 선거였는가도 못 본 사람들이 그런 소리를 지금 헛소리하기 때문에 국민의 지지를 창조 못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선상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제일 아쉬운 것은 대화 정국을 어떻게 회복할 것이냐. 그렇다 해서 야당이 항상 마음대로 밖으로 뛰어나갔다가 들어올 때는 들어갈 명분 달라고 하는 떼거지 쓰는 게 오랜 관행 아니에요? 그 관행을 존중하면서 김한길 대표의 체면, 사십 일 동안 장례투쟁, 장외투쟁도 하고 또 노수투쟁도 하고 그 저 결국은 친노 세력과 함께 가기 위해서 벌리던 일 아니겠어요?
아, 네. 네. 아,
그런 입장을 충분히 감안해 가지고 체면을 세워줄 수 있는 적절한 수준의 유감 표명 정도는 나와야만이 대화정국으로 가는 길목이 평탄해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전망합니다.
아, 네. 뭐 음모론, 정치적 해석 이전에 진실의 힘을 믿고 겸손할 줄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